아 뭐야, 아씨. 아. 안녕하세요. 다나님, 칼바람 저 휴식입니다, 휴식. 연패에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잠깐 휴식. 형 뭐하셈? 뭐하셈? 형 집이나 잠깐 놀러 갈까? 형 뭐하세요? 아, 본인 집 앞임. 형 CD도 줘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. 어려워 인기 없는 건, 어려워 명예 얻는 건, 폼나는 건 다 좋긴 한데 나에게 그닥 의미 없는 걸. 오케이. 곧 출발하겠음. 라이브만 끄고 바로 가리다. 슬로우 스텝에서 한 곡이었지만 공연 잘 봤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재중이 형 도와주러 간 거였는데 본의 아니게 저도 몇 년 만에 한 거냐 공연을. 2019년 말에 마지막으로 한 거 같거든요. 코로나 터지기 전에. 그 이후에 처음으로 한 공연이었는데 그게 재밌었어요. 너무 예전으로 돌아간 느낌이었고, 돈 아니면도 많이 사랑해주시고, 재규어 중사 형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날 믿어줘, 날 알아줘. 다 지나가면 부서질 말들. 돈 아니면 너네 다 가져. 돈 아니면 너네 다 가져. 돈 아니면 너네 다 가져. 꿈나라 같은 맘은 이제 내게는 없네. 그 뭐야, 콘서트는 그 뭐 어디 어디 하는지 지금 얘기하면 안 되니까. 근데 곧 예매가 열릴 거고요. 아마 이번 주 중으로 뜨지 않을까? 몰라, 나도 까먹었어. 들었는데 까먹었어요. 뭐 올라오겠지. AOMG official 계정이랑 제 계정 계속 예의 주시해주세요. 돈 아니면 난 어떤 의미도, 돈 아니면 내겐 어떤 의미도. Yeah. 그러면은 저는 일단 라이브를 꺼보겠습니다. 안녕.